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겁니다. 네이버, 카카오 플랫폼 공룡의 진입, 보험산업에 독일까 득일까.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참여했던 책 금융영업 트렌드 2021 그 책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1장 보험산업 트렌드, 그 중에서 2부 네 번째 꼭지의 내용입니다. 그 꼭지의 제목이 방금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거든요. 네이버, 카카오 플랫폼 공룡의 진입, 보험산업에 독일까 득일까. 요런 내용인데요. 보험산업에 말씀드렸던 뭐 네이버, 카카오 등등이 이제 뭐 토스 이런 데가 이 플랫폼 기업이라고 불리는 데들이 진출을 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도 그 눈에 띄는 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뭐냐면 KT가 뱅크샐러드 완전 인수, 네이버 카카오 맞불 뭐 이런 이제 기사가 떴거든요. 한국경제신문에 보면 그런 기사가 떴는데, KT가 약 한 2천에서 3천억 정도를 들여서 뱅크샐러드라는 회사의 지분 60% 정도를 인수하려는 그런 어떤 그 내용이 그 신문의 골자였어요. 그 중에서 이제 어떤 얘기가 있냐면, KT가 마이데이터 사업에 진출을 이제 하길 원하고, 그래서 그 사업권을 딴 그 뱅크샐러드를 인수하려는 거죠. 그런 기사가 떴는데, 그럼 이제 이런 어떤 그 신문에서 타이틀로 뽑았듯이 네이버, 카카오들과 경쟁하기 위해서 인수에 관심을 둔다는 거죠. 왜 이제 이런 어떤 흐름일까? 먼저 이걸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보험 상품의 어떤 판매 루트, 즉 유통 경로라고 할까요? 이걸 보면 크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전속사가 있고 그 법인 보험 대리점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이제 흔히 말해서 GA라는 건데, 이 GA 세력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이 GA의 형태를 보시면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게 GA는 네 가지 형태인데, 첫 번째는 기업형 GA가 있어요. 이게 대표적으로 뭐 A 플러스 에셋이라든지 리치앤코라든지 피플라이프라든지 인카금융서비스라든지 이런 데가 기업형 GA고요. 두 번째 형태는 뭐냐? 연합형 GA들이 있습니다. GA 코리아라든지 글로벌 금융 판매라든지 리더스 금융 판매라든지 이런 데는 연합형 GA라 하고요. 세 번째는 자회사형 GA들이 있어요. 올해 이제 시작된 한화생명 금융 서비스가 있고, 미래에셋 금융 서비스, 또 현대해상에서 하는 게 있어요. 마이금융 파트너라고 그런 데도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GA 형태는 뭐냐?
빅테크형 GA라는 거예요. 뭐냐면 이제 플랫폼 기업들을 이용하는 데죠. 토스의 인슈어런스라는 회사가 있고요. 인바이오, 카카오에 소속된 회사거든요. 그리고 NF보험 서비스, 어디서 하겠습니까? 네이버 파이낸셜이라는 데서 하는 NF금융보험 서비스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결국 많은 플랫폼 기업들이 이처럼 보험회사에 진출하려고 한다. 말씀드렸던 카카오, 네이버, 토스, KT까지도 이런 것들에 관심을 두는데 왜 그러냐는 거죠. 왜 보험산업에 진출하려고 할까? 크게 보면 보험산업이 갖고 있는 특성 때문이에요. 규모의 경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시면 보험산업은 기본적으로 서비스업입니다. 뭔가를 제조하는 업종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투입되는 원가의 개념은 판매량이 많아질수록 떨어지는 거죠. 사실은 이건 뭐 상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제조 원가가 들어가는 업종이 아니잖아요. 인건비만 들어가요. 상품을 개발하기 위한 비용만 들어가는 거지 그 상품 자체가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무형의 상품이잖아요. 이런 산업에서는 규모의 경제가 커지고, 이건 무슨 말이냐? 판매가 커질수록 마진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다른 제조업처럼 판매되는 만큼 그 제조 원가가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랬을 때 결국 금융 서비스업의 특성 때문에 많은 거대한 공룡 플랫폼 기업들은 보험산업을 하고 싶어 하고, 그 결과 이쪽으로의 진출이 이제 점점 많아질 것이다. 지금 이게 조금 이미 2019년도에 이런 관련 회사들이 생기고 있지만 밀려가는 이유는 보험 그 어법의 특성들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 수수료를 보험회사가 가져갈 수 있느냐 없느냐, 광고비로 처리해야 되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올해 좀 해소가 되면 본격적으로 좀 시장은 변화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또 하나가 마이데이터 산업이거든요. 그 사업이 또 전개되는 양식에 따라, 방향에 따라 이 GA 형태는 많이 좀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보험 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 그 뭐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제가 감히 말씀드린다면 시장은 점차 이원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무슨 말씀이냐? 소액의 보험들, 그리고 단순하게 하나의 상품을 가입하는 이런 문제, 이런 어떤 분들은 점차 그 플랫폼 기업을 이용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요.
반대로 뭔가 그 설계가 필요하고 컨설팅이 필요하고 어드바이스가 필요한 내용들은 좀 더 그 컨설팅 영역으로 가지 않을까. 즉 시장은 점차 이원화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여기서 구독 잊지 말아줘.